티벳에 가면 자기 고향에서 달라이 라마가 있는 티벳의 수도 라싸, 라사까지 삼보일배로 갑니다. 몸에는 좀 뭐야 가죽 바지를 입고, 하도 이제 삼보일배가 극한 직업이다 보니까 무릎이고 뭐 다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무릎 보호대도 해야 되고 가죽으로 된 옷도 입어야 되고, 손바닥에는 나무로 만든 이렇게 쫙 뻗을 수 있게 손, 손잡이도 있고 다 해가지고 오체투지 오직 부처님을 생각한다는 마음으로 삼보일배를 합니다. 또 옆에는 구루마에 먹을 것 텐트하고 이렇게 준비해주는 보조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렇게 조를 이뤄가지고 자기 고향에서 티벳 라, 라사까지 삼보일배 오체투지로 오직, 오직 부처님만을 사랑, 생각하면서 음, 그렇게 라사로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석 달이든 뭐 쭉쭉 갑니다. 그러나 문제점은 티벳 라사에서 도착했습니다. 아, 내가 이 어려운 거를 어, 오체투지 삼보일배를 해서 라, 라사까지 왔구나. 아, 이런 해방감, 이렇게 뭐 신에 대한 뭐 축복 이런 게 딱 생기는데, 그러나 그 다음 날부터는 현타가 오죠. 왜 현타가 오냐? 오체투지가 끝났으니까 나는 불교 신도로서의 의무가 끝났다. 그럼 내일부터 뭐 할 것인가? 결국은 또 돈이 없으니까 일상생활로 돌아가지고 열심히 돈 벌러 간다. 그 이유가 문제다. 그 말씀 드립니다. 그러니까 히-, 종교인으로서 의무는 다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좀 허탈한 면이 있다. 뭐, 저, 저 스페인의 성당 믿으신 분은 스-, 스페인의 뭐 산티아고 성지순례길을 많이 가신다고 하고, 뭐, 아, 이슬람인들은 저 메카에 가가지고 그 시커먼 돌인가 뭔가 거기서 빙빙 돌면서 뭐 종교의식을 하죠. 신, 종교인으로서의 의무죠. 성지순례하는 거는. 근데 그 다음날 그 이후부터는 무엇을 하냐. 할 게 없다. 또 뭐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. 신을 향한 기도. 그러니까 성지순례 갔다 와봐야 남는 것은 그 다음날부터 현실 타-, 자각이면서 다시 또 일상생활을 열심히 돈 벌러 가야 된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재미없으면 스킵하십시오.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끝.